최첨단 돌비애트모스 기술이 탑재된 더함 사운드바 홈시어터 에스엔 백팔십에서 이백이십일 알은 몰입감 넘치는 입체 음향을 경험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
Artlist dot I O.
강력한 백팔십 와트 출력과 이 점 일 채널 지원으로 풍부하고 빵빵한 사운드를 제공하며 사용자들은 음질이 좋아요, 사운드가 빵빵해요 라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. 블루투스 오 점 영 지원으로 간편한 무선 연결이 가능하며 엘이디 디스플레이와 자동 전원 오프 기능으로 사용이 매우 편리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다양한 입력 단자와 호환성도 뛰어나 연결이 잘 돼요 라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뛰어난 성능과 가성비를 갖춘 이 제품은 집안 어디서든 영화, 음악 감상에 최적화된 최고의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